어, 어, 저 이번에는 뭐 이 젬베, 이 장구 아니에요, 장구. 장, 장구 아니고 젬베라고 이거야. <laughs> 요거 조금만 배우면 재미, 재밌거든요, 이게, 이게. 뭐 기본적으로, 어? 아메리카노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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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있나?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. 싸싸싸싸싸싸싸 <laughs> 살아있죠? 소스병도 보이고, 이거도 있고 이거도 있고. 어. 소주 한 잔은 맥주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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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피. <laughs> 떠나가지 마. 아, 원래 지금쯤이면은 이 양꼬치에 찡따오 쫙 먹고 막 어? 이래야 되는데 내 눈앞에 보이는 거는 뭔지 알아요? 내 눈앞에 보이는 거는 내 눈앞에 보이는 거는 왕뚜껑. <laughs> 징그럽다 진짜. 예. 오늘 밤은 산속에서 젬베와 함께 촉촉한 밤을 보낼라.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. 어, 빵꾸 날라 이씨. 이 조금만 배우면 되는데 이 배워줄 데가 없어. 이거 이거를 십사 년도에 샀나 그랬는데 멋지게 이걸 딱 배워가지고 프로, 프로포즈도 한번 하고 그래야 되는데. 이건 타이푼입니다. 타이푼. 타이푼. 대가리가 내가 대가리 말해요. 이거, 이거. 조만간 베어가지고 베어가지고 한번 내가 쳐줄게요 내가. 어이.